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이걸 다시 배워볼 거예요. 그럼 어제 어기까지 했죠? 그럼 여기 시작해볼까요? 준비 시작됐나요? 고고싱! 자, 먼저 이거. 고, 노, 도, 로, 모, 보, 소, 오, 조, 초, 쿠, 토, 포, 호. 다시 고노도로 모보소 오조초코토포호. 고노도로 모보소 오조초코토포호. 됐죠? 다 연습했죠? 자, 고노도로 모보소 오조초코토포호. 자, 이번에 그누뚜르 무부스 우주 쭈쿠 쭈푸흐 기니디리미비시 이지치키티피. 여기서 제일 어려운 건 이거예요. 잘 연습해보세요. 이거 두 개가 어려운 거예요. 알겠죠? 다시 자, 가나다라마바사 아자차카타파하 가나다라마바사 어저차카타파하 고노도로모보소 오조토코토포호 구누두루무부스 우주추쿠투푸후 그누두루무부스 우주추쿠투푸후 기니디리미비시 이지치쿠티피히. 자, 저는 이것도 배우고 싶어. 어제 여기까지 배웠으면 됐지 뭐. 다시 배울래. 다시 배울래. 알겠어. 다시 배울게. 일어나. 근데 너 왜 지문을 두 개 하고 있는 거니? 그럼 내가 현선민이야? 내가 현선민이라네. 알겠어. 그럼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내가 졌다. 이번엔. 그냥 내가 현선민. 자, 더, 지, 푸, 우, 부, 맞지? 부, 무, 수, 쿠, 너! 너무 쉽잖아요. 좀 해봐요. 호, 허, 퍼, 터, 커, 초, 저, 어, 아, 자, 으, 이, 지, 치, 리. 틀렸다 한 번. 하하하. 꿀밤 맞을 차례야. 아니, 한 번은 기회 있지. 나이만큼 기회. 알겠죠? 자루, 두부, 비누, 개구리, 강아지. 두부 틀렸다. 미꾸라지, 다리미, 뒤돌기, 땡! 세 번 틀렸다. 아이고. 포도, 토마토, 코끼리, 놀이터. 어? 네 번 틀렸다. 아이. 조개, 오리, 소리, 가위바위보, 모자, 로봇, 땡! 더 틀렸다. 왜? 루비라고 했잖아. 로봇이라고 했거든. 로봇 이렇게 했잖아. 다섯 번 틀렸다. 안 돼. 거의 다 있으면 터질 거야. 그럼 기러기, 두더지, 고슴도치. 또 틀렸다. 여섯 번 틀렸어. <laughs> 고양이, 하하. 아, 또 틀렸다. 다 틀렸다. 안 돼. 이제는 한 번도 틀리면 안 된다. 알겠지? 알겠어. 하마, 파인애플, 타조, 카메라, 자동차, 자전거, 아이스크림. 어떡하라지? 어려운 건데. 알지 뭐. 사자, 바나나, 마늘, 라디오, 다람쥐. 간지러 쿠키. 간지러워. 긁어줘서 고마워. 아, 긁어줬다기. 아, 오늘은 너가 실패했다. 내가 실패한 건 맞지만, 이제 내가 현상민, 응. 미꾸, 미꾸, 미꾸. 땡. 너 한 번 틀렸다. 에이, 꿀만 한 대. 자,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얼른 일어나. 알겠어. 쿠아. 아이, 키, 키, 키. 꿀밤. 아잉, 꿀밤. 아잉. 피피. 꿀밤. 아잉, 꿀밤. 아. 이제 내가 연습 할게. 알겠어. 얼른 너 누워있지 말고. 푸샤, 푸샤, 푸. 오늘의 영상이 재밌었다면 여기 좋아요 누르고 구독도 눌러주세요. 꽁, 꽁 눌러주세요. 꽁.